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올리. 119 아기 상어 소방구조대 공사장에 갇혔어요. 도와주세요.
적당히 박혔겠지 뭐. 완벽할 필요 없잖아. 왜 이렇게 흔들리지? 사다리가 떨어졌잖아. 살려주세요!
아, 졸려. 여기에 좀 앉아볼까? 안 돼!
응. 야, 휴, 다 했다. 구덩이는 이따가 정리해야지. 야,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어머머, 어서 소방구조대를 불러야겠다.
자, 먼저 가슴 압박을 시작하고 깊이 일정하게.
아주 잘하는데.
<laughs> 소방구조대에게는 기본이죠. 네, 소방구조대입니다.
어?
무슨 일이시죠?
여기 공사장에서 사고가 났어요.
사고요?
건물 위에 갇히고 나무가 쓰러지고 흙더미에 빠졌어요. 도와주세요.
네, 지금 바로 출동합니다. 아기상어 소방구조대
출동!
아기상어 소방관 친구들을 구해요. 헬멧 오케이, 구조복 오케이, 준비 완료. 링어 링어 앵앵 링어 링어 앵앵 링어 링어 앵앵 달려가요.
도와주세요.
저쪽이야. 먼저 구조에 필요한 장비를 선택해보자. 높은 곳에 갇혀있는 도둑 엄마 상어를 구하려면 어떤 장비가 필요할까? 높은 곳에 있는 도둑 엄마 상어를 구해줄 로프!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안전매트도 필요하겠지? 우산은 어때?
도둑 엄마 상어가 높은 곳에서 추울지도 몰라.
아하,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비상 담요도 챙기자. 장비 선택 완료! 구조하러 가보자. 도둑 엄마 상어가 건물 위에 있어. 빨리 구조해야 해. 로프를 던져서 도둑 엄마 상어가 잡을 수 있게 해보자. 방향을 잘 맞춰서 던져줘.
바람이 불잖아. 좀 더 왼쪽으로 던져볼까?
좋았어. 도둑 엄마 상어가 로프를 잡았어.
이제 도둑 엄마 상어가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안전 매트를 깔아주자. 그리고 공기를 불어넣고. 이걸로는 안 되겠어. 그래, 펌프! 펌프가 있었지? 펌프를 3개 눌러 안전 매트를 만들어보자.
<laughs> 아주 좋아. 이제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겠어.
이제 천천히 로프를 잡고 내려오세요.
무서워요. 잘 내려갈 수 있을까요?
아래 안전 매트도 깔았어요. 걱정 마세요.
너무 추워요.
추위에 떠는 도둑 엄마 상어에게 담요를 둘러주자.
몸이 따뜻해졌어요. 정말 고마워요, 아기상어 소방관님.
<laughs> Oh yeah! 구조 성공이다! <laughs> 무서워요, 도와줘요, 살려줘요, 아기 상어. 조심조심 안전하게 내려줘요, 아기 상어. 언제든 어디서든 달려가요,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소방관. 어?
어?
<laughs> 임무 완료!
<laughs>
어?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어?
어? 어?
나무 더미에서 소리가 들려.
어? 큰일이야. 나무 더미 속에 누군가 갇혔어. 아기 상어, 얼른 도와줘야 해.
소방 크레인차? 무거운 나무를 들어 올리려면 소방 크레인차가 좋겠어.
<laughs> 좋은 생각이야. 여기 이걸로 요청해봐.
어? 들리시나요? 여기 도움이 필요해요. 얼른 소방 크레인차 출동해주세요, 오버.
네, 지금 소방 크레인차 출동합니다. 오버.
우와, <laughs> 아빠 최고! 그럼 크레인차로 나무를 치워볼까? 어? 에? 안 집히잖아. 크레인의 고리 부분을 바꿔서 나무를 들어 올리자. 어떤 게 좋을까? 자석이 있네. 나무는 자석에 안 붙네. 다른 선택지를 선택해볼까? 그래! 이번에 집게로 해보자. 이제 나무를 들어 올려볼까? <laughs> 예! 성공이야!
예, 정말 고마워요, 아기상어 소방관님.
<laughs> Oh yeah! 모두 구조 성공이다! <laughs> <laughs> 위험해요, 무너져요, 도와줘요, 아기 상어. 걱정 마요, 기다려요, 꺼내줘요, 아기 상어. 언제든 어디서든 달려가요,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소방관. 어?
어?
<laughs> 임무 완료!
음?
<laughs>
여기.
음? 도둑 아기 상어 목소리가 들려. 여기 흙더미 중에 어딘가에 갇힌 것 같아.
이럴 땐 포크레인으로 흙을 파보면 빠르게 알 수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포크레인을 조작해서 얼른 구조하자. 도둑 아기 상어는 어디에 있을까? 저 흙더미에서 소리가 난 것 같아. 빨리 이동하자. 앞으로 쭉 간 다음 위로 올라가면 도착! 그럼 이제 흙을 파내볼까?
여기가 아닌가 봐.
나 좀 꺼내줘.
저 구멍에서 소리가 들려. 두 번째 구덩이로 움직여보자. 이번엔 왼쪽으로 쭉 간 다음 아래로 가면 도착! 이제 흙을 파내자.
휴, 살았다. 고마워요, 아기상어 소방관님.
구조는 끝났지만 구덩이는 위험하니까 다시 메워야 해.
맞아요. 누가 또 빠지면 안 되니까요. 다 했다. 어? 땅이 울퉁불퉁하잖아. 로드롤러도 필요해. 좋아, 이제 완전 안전해. <laughs> 이번 사건도 성공이다. <laughs> 살려줘요, 빠졌어요, 도와줘요, 아기 상어. 안전하게 구조해요, 기다려요, 아기 상어. 언제든 어디서든 달려가요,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소방관. 어? <laughs> 임무 완료! <laughs>
잘못했어요. 이렇게 문제가 커질 줄 몰랐어요.
공사장에서 대충대충 작업하면 큰일 나요.
네.
친구들, 다음 출동에도 함께 해줄 거지?
안녕!
<laughs> 짜잔!
10주년 축하해.
지금 나한테 또 반한 거야? 구독해! <laughs>